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대환장 중고 파티입니다. 그간 저희 매장에 중고 자전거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지금 로드 세 대, 엠티비 한 대, 좀 덩어리가 큰 것들 먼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요. 어, 어린이 자전거도 중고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자전거도 중고가 한 대 있고, 엠티비도 조금 저렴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오늘은 어, 상태도 괜찮고 그리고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중급 그리고 상급 기종을 좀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자세하게 들어가기 전에 대략적으로 크게 말씀을 드리면, 맨 이쪽에 있는 모델, 요 녀석은 룩입니다. 룩. 룩 구매 당시 가격 천만 원대. 그리고 두 번째는 도마니 이십 년식이고요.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따끈따끈한 거의 신형에 가까운 도마니. 그리고 라피에르, 프랑스의 명차 라피에르. 그리고 맨 마지막은 티타늄 엠티비입니다. 티타늄 엠티비고 실버라도라는 티타늄 엠티비인데 얘는 연식이 좀 돼가지고 가격을 많이 낮췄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리고 중고는 가장 좋은 게 상태이고, 그리고 추후에 에이에스가 가능한지이고, 그리고 부품 수급이 가능한, 어, 수입사들이 아직도 활발하게 있는지 이런 것도 중요할 거고, 그리고 가장 재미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중고 가격을 제가 책정한 가격을 보시고 제가 최대한 제가 손해만 안 보는 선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혹시라도 가지고 계신 예산에서 아, 조금만 디스카운트가 된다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일단 부담 없이 저희에게 어, 쪽지를 주시거나 연락을 해주시거나 문자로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여기 이렇게 중고를 받아 놓은 것들은 제가 매입을 한 제품들도 있지만 매입하지 않은 제품들은 판매가 되면 이 차주분께 고스란히 제가 금액을 드려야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게 원칙이긴 하고, 어, 바로 제가 그분 통장으로 입금하는 경우도 있고 제 통장 거쳐서 갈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좀 가까이에서 여러분들에게 모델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모델은 룩입니다. 룩. 룩의 십팔 년식 모델이고요. 칠팔오 휴에즈 프로팀이라는 모델입니다. 요게 십팔 년도에 어, 한정판으로, 어, 나왔던 모델이고, 구성이 일단 캄파 보라 원 블랙 라벨로 들어가 있고 tubular 타입입니다. tubular 타입이고요. 쭉 보시고 tubular 타입이고요. 그리고 림브레이크, 림브레이크 타입입니다. 브레이크고, 구동계는 듀라에이스로 들어가 있어요. 듀라에이스 구천백, 듀라에이스, 듀라에이스로 들어가 있고, 자, 제가 일단 프레임 상태 모두 확인해 봤고요. 프레임에는 스크래치라든지 그리고 어떤 찍힘 현상 이런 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상태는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체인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체인도 전혀 늘어나지가 않았더라고요. 구매하시고 거의 안 타신 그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상태에서 요 룩 페달은 제외할 거고, 그리고 안장, 파워 안장 요것도 제외할 겁니다. 그런데 구성이 괜찮은 게 일단은 요 물통 케이지 두 개 같이 나가고요. 그리고 후미등, 후미등 두 개 같이 나가고요. 그리고 제 대박이 가민 브라켓과 그리고 가민 그 전조등 요게 같이 나갑니다. 요거까지 다 같이 드릴게요. 여러분, 요 구성만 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저 안장 같은 경우는 그 마돈의 순정 몬트로스 안장이 나갈 거고요. 페달은 따로 주문하시거나 뭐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상태로 나간다는 거. 자세한 사항은 저희가 블로그에 사진을 촬영해서 좀 올릴 예정이고, 그리고 매장 오셔서 한번 구경하실 수 있다는 거. 자, 요 녀석의 모델 그 최종 판매가는 일단은 천만 원 정도를 투자하신 모델이고요. 그리고 sprocket에 지금 십일에 삼십 티짜리가 들어가 있고, 어, 크랭크 구천백 이거 업그레이드 하신 겁니다. 그리고 휠도 원래 보라 원으로 업그레이드 하신 거고, 요 모델은, 어, 지금 판매가가 사백오십만 원. 자, 사백오십만 원으로 되어 있고 상태는 정말 괜찮습니다. 여러분 직접 오셔서 한번 보셔도 되고 한번 타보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모델은 바로 도마니 에스엘 식스 모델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식 모델이고요. 저희 매장에서 판매했던 그 자전거인데 로드 자전거가 취미에 맞지 않다고 하셔가지고 전기 자전거로 변경을 하실 예정이고, 이 녀석은 지금 가격부터 알려드리면 소비자가는 사백사십이만 원짜리인데 삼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되는 모델은 물통 케이지가 추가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안장 기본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은 가민 마운트와 이온 마운트 요 브라켓 같이 동봉되어서 출시가 되-, 출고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클립 끼시고 옆으로 한번 넘어지신 적이 있어가지고 클바링의 흔적이 참 조금 있어요. 여기 조금 이제 까진 거 보이시죠? 이쪽 까진 거 보이시고, 크랭크에는 기스 없고, 여기 드레일러도 이쪽에 약간 기스가 난 거, 요거 빼고는 프레임 상태가 아주 깨끗합니다. 이게 프레임 상태가 아주 깨끗한 이유는 자전거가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완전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돼요. 새 차. 새 차인데 조금 그냥 스크래치가 주-, 중간중간 있다, 요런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전혀 이상 없는 자전거입니다. 그리고 아시죠? 이거 툴박스.
요 안에 들어가는 부품, 요거 본트래거 같이 적혀있는 요거 같이 나갈 거고요. 요 녀석 가격은 말씀드린 대로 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오십사 사이즈, 오십사 사이즈니까 키 백칠십 초중반부터 그 조금 높게는 백팔십 초반까지 가능한데 백칠십 중후반대 분들이 타시면 좋을 사이즈일 것 같긴 해요. 자, 여러분, 세 번째 모델은 마지막 로드로 라피에르 센시움 육백이라는 모델이고요. 이 브랜드는 프랑스, 프랑스 국대팀이 타던 그 모델이고 올라운드 타입으로 타시기에 적당한 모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구성은 울테그라 구성으로 다 되어 있고, 여기서 옵션이 들어간 게 지금 본트래거 트리플 X 안장이 들어가 있고요. 이 안장 기본으로 나갈 거고, 그리고 물통 케이지, 물통 케이지도 카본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카본휠입니다. 카본휠. 카본휠로 지금 변경을 하신 상태예요. 지금, 어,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동일한 모델 십칠 년식 센시움 육백 모델이 카본휠을 달지 않고 지금 백구십팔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녀석은 저희가 지금 판매할 예정 가격은 백삼십만 원입니다. 백삼십만 원이고 페달도 기본으로 평페달이 달려 있고요. bar tape도 피직 bar tape로 좀 바꿔 놓으신 상태고 울테그라 구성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역시도 림브레이크 타입이라서 림브레이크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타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약간 아쉬운 점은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여 가지고요. 어, 백육십 중후반대, 어, 후반대? 백육십 후반대에서 백칠십 초중반대 여러분들에게 맞을 것 같은 사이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녀석, 어, 상태 연식이 좀 된 모델이라서 먼지 쌓인 거 빼고는 상태는 한 B뿔, B뿔에서 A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모델도 직접 오셔서 한번 타보시고 앉아보시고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티타늄 엠티비입니다. 아, 이 자전거는 제가 가-, 제일 마음이 아픈 자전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자전거에 사연이 있는데, 이 자전거를, 어, 저희 매장에 맡겨주신 분께서는, 어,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초반의 이제 어르신이신데요. 마돈으로 기변하시려고 오셨는데, 이 자전거가 일단 모델명을 말씀드리면 실버라도 구십이라는 모델이에요. 실버라도 구십이고 티타늄, 첼로의 티타늄 자전거 중에서는 상급 기종인데 판매 당시 한 가격대가 칠백만 원 후반대 아마 됐을 겁니다. 그래서 십삼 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엑스티알이 들어가 있는데도 삼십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휠은 이십육 인치예요. 그래서 휠도 카본휠이긴 한데 어쨌든 연식이 많이 되다 보니까 감가가 너무 많이 됐죠. 그리고 손님분께서 알고 계신 게 구매는 십칠 년에 하셨어요. 구매는 십칠 년에 하셔가지고 당연히 십칠 년식이라고 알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십칠 년식이라고 얘기를 듣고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십삼 년식이었습니다. 십삼 년식이었고 휠이 엠티 이백이 들어가, 엠티 이십이 들어간 게, 어, 십칠 년식이 맞다고 그 첼로 수입사 연락해가지고, 어, 검증을 받았습니다. 검증 받았고 차대 번호 해가지고 조회를 했습니다. 뭐 옵션으로는 지금 에르곤 그립이 껴져 있고, 그리고 산마르코 안장되어 있고, C포스트, 스템, 핸들바까지 모두 카-, 어, 티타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이십육 인치인 거. 근데 사이즈가 십칠 인치라서, 어, 백칠십 중후반, 중후반부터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티타늄 자전거를 한번 타보시고 싶으셨던 분들은 가격대가 저희가 많이 네고를 했어요. 이게, 어, 원래는 저희가 삼백만 원대를 예상하고 있었는데 연식이 너무 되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내놓은 가격은 백오십입니다. 백오십. 백오십에 상태가 괜찮은 티타늄 자전거를 타고 싶으신 분께서는 매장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어르신께서 이제 마돈으로 넘어가셔가지고 이제 이 자전거는 타지 않으실 것 같은데 감가가 너무 많이 돼가지고 저도 사실 속이 좀 상하긴 하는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중고 시세가 그렇더라고요. 자, 마지막 매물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자전거를 여러분들에게 빠르고 간단하게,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어, 중고 자전거들이 저희가 뭐 특별하게 매입을 하는 건 아닌데 자전거를 기변하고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리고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자전거 중고 거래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시고, 그 일을 하고 계시니까 시간상 중고 거래를 하면서까지 좀 이렇게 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저희 매장에 이렇게, 어, 소소하게 조금씩 조금씩 맡겨주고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쌓이고 쌓여서 드디어 제가 오늘 이제 한 번에 쫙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일단 네 대를 올려드리고 가격이랑 그리고 스펙이랑 옵션이랑 뭐 이런 것들, 사이즈 이런 것들은 제가, 어, 밑에 창에다가, 옵션 창에다가 제가 더 설명을 해 놓을 테니까 확인을 해 보시고 매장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